욕실 세면대도 좀 해야 되는데, 세면대는 제가 이케아에서 샀어요. 어떤 걸 샀냐면은 이케아 고드모르곤 세면대 하부장이랑 톨켄이라고 해서 대리석 상판이거든요. 이렇게 생긴 대리석 상판이에요. 그래서 하부장 위에 상판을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생긴 홀빅 탑볼 세면대를 올려줄 거예요. 탑볼 세면대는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올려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일 먼저 할 거는 이제 하부장을 먼저 조립을 해야지 그 뒤에 상판을 얹고 구멍을 뚫어서 수전을 놓고 막 이러거든요. 아직 수전은 배송이 안 왔는데 어쨌든 하부장 조립을 해서 먼저 갖다가 넣어 볼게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틀을 만든 걸 저번에 여기에 이거 튀어나온 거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맞춰보려고 그랬는데 구멍이 안 맞더라고요. 내 느낌만 살리려고 이렇게 해서 대충 한번 걸쳐볼게요. 아직 박은 건 아니고 원래 튀어나와 있던 여기 나사못에 이게 딱 맞으면 좋은데 여기는 맞는데 지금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걸쳐놔 느낌만 보려고 일단 걸쳐놨고요. 여기다가 상판을 얹으면은 약간 요런 느낌. 세면대 올리면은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먼저 수평을 대충 재봅니다. 음, 좌우 수평 이거 가운데 들어왔으니까 대충 맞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 표시를 해줍니다. 십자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시다. 한 다음에 요건 다시 빼서 네, 표시했으니까 나가줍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그려놨던데 드릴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처음에 그냥 구멍 뚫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금 조그만한 드릴로, 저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먼저 뚫어줄게요. 이렇게 뚫었으면은 그 다음에 큰 걸로 저는 팔 밀리미터를 쓸 거예요. 이렇게 구멍을 뚫었으면은 칼블럭을 박아주고요. 이렇게 쑥쑥 들어가면 딱 좋고, 이렇게 네 군데 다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칼블럭을 박은 구멍에 이제 어, 날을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부분 이렇게 해서 내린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요런, 요 상태로 조이라고 나오네. 네, 이렇게 상판을 이제 상판 위에다 이걸 이렇게 올려놓을 건데요. 먼저 올려놓을 위치를 좀 정한 다음에, 그러면은 중간에 먼저 동그라미 칠하고 나와 있죠. 중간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드러내고, 자, 수전이 들어갈 쪽이 뒤쪽이잖아. 이렇게 그냥
그 다음에 저거 아래 거에 가운데 구멍을 맞추고,
네, 이걸 이렇게
음, 그 주위를 다 잘라야 되는 것 같아.
좀 틀려도 가렸으니까 이렇게, 네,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요. 그리고 이걸 잘라줘야 되는데 저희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드릴로 일단 뚫어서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굉장히 거지같이 잘리긴 했지만 어우, 단면이 아주 거지 같죠? 뒷부분은 더 심해요. 뒷부분은 완전히 이렇게요 더러워졌는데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올리면은 아우 진짜 힘들다. <laughs> 그치? 이 단면이 너무 더러우니까 사포질 해주고 실리콘으로 마무리 해줄게요. 이제 수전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먼저 수전을 사니까 이런 이제 배관이 두 개 있더라고요. 근데 온수가 어딘지 헷갈리는데 보통 왼쪽이 온수지? 온수, 온냉수 써놨어야 되는데 확인했어야 되는데 아까 위쪽에 구멍을 뚫어놨잖아요. 그러니까 수전 사니까 탑볼 수전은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먼저 얘를 꽂고 여기에 그다음에 이 선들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빼도록 할게요. 이렇게 수전 산 거에 아래 거 연결하기 전에 이거부터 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래 거 연결하니까 이거 하기가 너무 힘든데? 다시 아래 거를 풀어갖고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하면 돼요. 오케이. 딱 하고 오케이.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쪽에 이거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 어쨌든 이렇게 수전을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연결해 줍니다. 아까 다시 뺐거든요, 이걸. 반대쪽도 연결해주고. 아! <laughs> 어쨌든 이제 물 잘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상판을 이제 접착을 해볼게요. 자, 앞에 붙여보세요. 딱 맞게 안 붙여도 돼. 이게 나무. 이지하네. 끝. <laughs> 이러고 굳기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요 뒤에도 한번 실리콘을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요거를 대망의 멋있다잉. 간섭 안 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마른 걸레도 닦고, 얘도 실리콘을 실리콘 한 바퀴 둘러주시고. 아, 힘들다, 그지? 음. 이제 이렇게 세면대까지 달았으면은 이제 세면대 위에 이제 팝업이랑 뭐 이거 내려가는 배관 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사니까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먼저 이 부품을, 그래서 먼저 요거를 밑에다 대고, 여기에 오링 같은 거 이렇게 대고, 한 다음에 이거 밑에 대고, 그다음에 요걸 위에 올리고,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넣어서 나사를 이렇게 조여주는 방식. 위에서 이렇게 껴갖고 나사처럼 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얘를 껴주고 이렇게 돌려주는 형식이네. 이게 약간 우리 동네에서 파는 일반 수전이랑 다르게 생겨가지고 동네에서 파는 수전을 사면은, 그 팝업을 사면은 못 쓰는 것 같아요. 조금 그렇네요. 저 팝업 따로 샀는데. <laughs> 먼저 얘를 뒤로 돌린 다음에 이게 조절이 되거든요. 네, 이거 최대한 뒤로 빼주라고 나와있네요. 네, 여기 서랍이 들어가야 되니까 최대한 뒤로 빼주고, 최대한 뒤로 빼준 다음에 빼자. 그래서 호스를 꽂아준 다음에 길게 빼고, 그 다음에 저희는 벽으로 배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래로 배수하거든요. 그래서 얘 그냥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꽂아가지고 밑으로 뺐어요. 이제 이 세면대 수전 뭐 다 설치했으니까 이 다음에는 이제 여기 서랍을 넣어 볼게요. 그래, 딱 맞네 이제. 아, 어쩔 수 없어 이제. 그 다음에 오케이. Good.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찍히지 말라고 동그란 것도 붙여주고요. 네, 이렇게 드디어 화장실 어, 세면대를 끝냈어요. 하부장에 있는 세면대고요. 그죠? 네, 또 하드웨어도 간섭 없이 잘 돌아갑니다. 아, 하부장도 하드웨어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엄청 넓기도 넓고 그냥 이렇게 쓱 닫으면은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쓱 닫으면은 알아서 댐핑이 돼갖고 닫히는 아주 멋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케아 이 하부장 이제 싱크대를 설치를 해보니까 느낀 점은 직소가 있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다. 저희는 직소가 없어서 여기 가운데 구멍 뚫는데 엄청 오래 걸렸는데 그것만 있으면 상당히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벽에 구멍 뚫는 거 빼고는 사실 뭐 여성들 분들도 그냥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약간 부담이 되는 그런 느낌이죠. 저도 시작할 때 과연 내가 세면대 교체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 막상 해보니까 잘 되네요. 이게 또 신기하네. 수전도 로즈골드 수전으로 사갖고 이렇게 달아놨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요 세면대 요거의 좀 단점은 이 팝업이 요게 되게 허접하다는 거. 요 싱크대 팝업이 그냥 이거 누르고 이렇게 손으로 빼게 돼 있어요. 굉장히 좀 허접하고요. 생긴 게 이런 식으로 생겨갖고 국산 팝업으로 바꾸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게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제가 이거 사실 로즈골드 팝업을 따로 샀는데 걔는 설치를 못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생겨서 어쨌든 요게 조금 요 세면대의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어쨌든 세면대 하나 바꿨는데 어, 굉장히 좀 뭐 화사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샤워기를 다 교체를 할 거예요. 샤워기도 이렇게 생겼는데 이 샤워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너무 힘들어갖고 오늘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어쨌든 이렇게 싱크대를 바꿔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